이 비켄디 한 판도 못했는데.
시끄럽다 니도.
세상에 불만이 없으면 네.
내가 볼 때 네가 제일 시끄럽지 않나.
음.
시끄럽다. 조용해라. 정 만날 때만 얘기해라. 삼뚝 나왔을 때랑 정 만날 때만 얘기해라. 다른 거 필요 없다. 어? 삼뚝 스킨 꼈는데. 아, 이때까지
조용해라. 조용해라.
야,
조용해라.
스킨 있는데 스킨 있는지 몰랐다.
알았다. 조용히 해라고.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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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
야, 이 개새끼들아.
안, 안 낀 거 아이가 근데 스킨.
<laughs>
야, 4번 핑 간다.
어? 아,
아, 안 온다.
어?
4번 핑 안 온다.
누가 온다 해? 아무도 안 오지. 내가 못 들어오게 하지 또. 오네.
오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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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네.
내 핑에도 있다. 내 핑 두 마리.
니 핑 두 마리. 일단 깡총 창고 털길게.
언니, 내 창고 오른쪽 갈게.
야, 아니다.
이마도.
임마 집에 간다.
어, 바로 먹어야 된다.
아, 내 집에도 한 마리 있는데?
신지 쪽에 한 명.
내 핑 둘. 둘. 지랄병 한다.
여기 한 명 내렸고 내 집에 한 명.
응?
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? 언제?
우리 집 앞에도 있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어디?
우리 집 뒤에. 요 집 뒤에 깡총.
니 집 니 있는데?
아, 내 집 옆에.
둘 컷.
빠르게 정리하자.
옆집?
아, 바로 앞집 여기.
옆집? 오케이.
잠시. 여기.
핑 좀. 오케이, 확인. 다쿠루.
네.
내 우측 간대.
어.
안 보임, 일단. 막았나? 뒷문 열리는데?
조해봐.
있다, 뭔지.
어디?
이거 내 쪽 한 명 붙어줘야겠는데.
어, 갈게.
야, 일로 붙자, 붙자. 이마 빠졌다.
어디 있는데?
내 생각인데 빠졌다. 빠진 것 같아.
수지 쪽으로 붙었나 본데?
수지 핑 좀 찍어도. 오케이, 확인.
3번 핑. 안에.
내 핑 줄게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
수지 3번 핑 하네.
어.
어.
내 기준 오른쪽 끝에.
오케이, 오케이.
이 왼쪽 가라.
아, 있다.
내 오른쪽 갈게.
보인다. 어그로 끌게.
아, 확인.
둘이다, 둘. 오른쪽 차고집에도 하나 있다.
안에. 안에 두 발 맞춰놨다.
하긴 대기 대기 천천히.
내 쏜다.
천천히 천천히. 내 어딘지 보인다.
어. 나도 봤.
천천히.
앞에.
내 도적 붙는 중.
한 명 기절.
나이스.
와, 개피.
왜?
임마 개피.
안에 밖에.
나이스.
기절 뭔데?
내가 개피 친 거다.
아니 둘 기절인데?
어, 맞다.
그래.
둘이었다.
아니 신지 쪽과 같은 편인가 얘가?
아닌가 본데.
아까 여기 내린 놈이 붙은 것 같아, 내한테.
어, 이온 맞다.
언제 살리고 있나?
어, 살렸다. 이온 맞다.
아 그만해라.
수지 창고에 있던 애가 그거네. 어, 임마다, 임마.
밑에서 올라온 애 같아.
그럼 씨발 내 쪽 팀 어디 있단 말이여?
뭐고?
왔다. 바로 앞에.
나무, 나무.
어, 나무?
몇 방향?
발 앞에 나무인데? 발 앞에 나무? 아, 봤는데.
뭐 한 대.
그 오른쪽 나무. 신지 바로 앞에 오른쪽, 오른쪽.
나이스.
끝.
에이.
800 남아. 600, 800, 400 다 남는다.
내 600 있다.
뭔데 발소리?
발소리 난다고?
아 니가 놀래라. 원지물이 600, 800, 400 다 남는디.
응, 600 먹게.
5탄이 없다. 근데
내 30에 120.
오케이 하긴.
5탄 저 뒤에다 떨가놨다.
어디?
뒤에 시체.
야, 이거 누가 털었냐, 여기?
거기는 얘가 내려온 애가 턴 거 아닐까?
그런가 봐.
야 그러면 신지가 닦은 스쿼드는 어딨어?
모르겠다. 그 지금 내 집에 다시 붙어 있을 것 같은데.
신지 니는 그 집 다 털었나? 이 창고 털었나?
아니, 내 있는데 집 하나만 보고 바로 나왔다. 다시 글로 가볼래?
가보자.
자기장이 그러니까 이뚝이나 이 가방 나오면 말해줘.
나 지금 11. 히히, 이 가방.
아니면
아, 그럼 in circle 할래?
아니 그래 그러니까 위에서 위로 가자. 위에 있어. 아 위로 갈까? 위로 가자. 위로 in circle 하는 게 낫지 않나?
아,
고로카 위로.
가자.
가자. 니 원래 어디서 내렸는데 신지? 여기?
여기 발 앞에.
내 집, 지금 그 집.
어.
우리 올라가는 그 집.
두 명 닦았지?
둘 닦았어.
근데 지금 확실히 방금 바사는 전마라 닦은 놈이다 이거 맞지?
아까 그거는 수진이, 어, 응, 응.
누구 팀 아직 있겠네.
올라가 보자.
아, 안 그럼 요 털고 가도.
근데 수류탄이 어디 갔었지? 나 아까 나무한테 수류탄 던질랬는데 수류탄 없어가지고 카우발로 잡았는데?
안 그럼 요 털고 갈래?
가자, 가보자.
어디? 뭐고 갑자기? 내 올라간디?
잠깐, 이어폰 존나 이상하다. 소리가 샌다.
이거 뭐 다 털려 있는데?
근데 아까 그 새끼 조끼가 삼조끼였나? 왜 씨, 두 대마도 안 죽노? 아, 한 대마도 안 죽노?
요 이쪽 있다. 뭔지. 아, 터졌다. 이쪽 터진 거 뭐야 이게?
내가 방금 바꿨다 1초라.
아, 그럼 올라가자 그냥.
내 올라가고 있다.
개머리판 필요한 사람.
개머리 아까 시체도 많았다.
나 여기 있다.
언제 개머리판 줄까? 아, 있나?
못
그럼 버릴게. 힐텐데 구상 하나 끝.
아, 자, 드링크 줄게. 먹어.
Thank you.
다 죽분노.
그
하나만 더.
자자.
직진으로 온니?
드링크 하나만 더.
직진으로 들어오니? 내 우측에 시야 따와서 들어간디?
어, 오케이.
직진으로 들어오네, 직진으로. 문은 닫혀 있거든.
그냥 점달로 뛸게. 아, 점달로 뛰면 고로가 걸린다.
어.
깡총 그냥 뒤밟으면서 가자.
아, 깡통 디바문도.
안 보여, 일단. 문 다 닫혀 있다. 들어온나? 있으면 어쩔 수 없고.
이거 뭐 먹고 가자.
데킹 남는데?
데킹 놔주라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만나면 줄게.
내가 다 털고 나중에 나누자.
탄띠 있으면 하나만 주소.
어? 잠시만. 어? 어디? 아, 탄띠 아까 있었는데. 아,
요 카구팔.
안에 카우팔 있어.
대탄 필요한 사람 여기 2층에 대탄.
내 데킥 춘댔다, 얘가 아까.
아, 탄띠 먹었고.
요 이뚜 있다. 이 집.
언제 물어?
이또 있다. 이쪽 없다.
아, 이뚝? 이뚝 먹을게.
이뚜.
어디? 1평짜리 집?
지금 요 큰 집, 큰 집, 요 큰 집.
자, 데킥. 돌뒤 데킥.
오케이, 오케이.
내 총 한 번만 쏴야 되나?
안 된다.
오, 소음기 지기네.
끝.
안 된다 했지, 방금.
MP5.
요, 이 가방 있네, 깡총.
간다. 니 집에?
어, 요 이 가방.
바로 들어갈게. 고로카 윗길로 해서. 고로카 이제 창고 쪽 가보자.
내 붕대 25개 있다.
내 붕대 15개.
야, 누가 요 화염병 버렸네?
내 1, 2, 3. 내가 버렸다. 1, 2, 3.
내 이땡이 붕대 25개.
112.
창고 먹고 올라가든가.
아, 그냥 바로 올라갈래? 어차피 그냥 여기까지 땡겨볼래? 2번 핑까지.
그러니까 창고 먹고 땡기도 된다. 근데 안 늦다. 창고 먹고 창고 위에, 아, 왼쪽으로 아예 땡기자고?
응.
가자 가자. 그러면 창고 무시하고 가자.
응.
안 보인다 근데 창고에.
응.
밑에 집 조심. 왜?
풀이가. 아, 풀인데 줌 땡기니까 안 보이고 막 이래 땡기니까 보이고 막 그리 어
아, 알지. 그거 알지. 그 느낌 알지.
사람 형태.
일그러지는 거 막. 아, 이거 교회 그 동네네.
근데 이
오, 야, 2번 핑 괜찮다. 아, 그럼 바로 올라갈래?
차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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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차소리. 오토바이 소리.
멀다, 멀다.
하긴.
아니다, 발 앞인데? 아, 세웠다.
세웠다, 세웠다.
어.
뛴다.
뛴다, 확인.
안돼. 하긴 하긴. 아니다 아니다. 간 있다. 그냥 서 있다.
아니다, 세웠다, 섰다. 그 트랙터, 트랙터.
지금 우리 본 거 같은데? 트랙터 뒤.
응,
봤네. 우리 봤네.
싸줘? 내 붙을게 집에.
응. 전마 근데 우리 쪽 가리고 쏘면 못 막는다.
한 대.
싸봐봐 일단. 싸봐봐 싸봐봐.
담디.
담 뒤.
싸봐 싸 싸.
담디로, 길가 담디. 그 왼쪽에도 있다.
아, 이 지붕 안 올라가진 지붕이네.
뭔지 봐줘, 나도 뛸게.
응.
폭 넣는다.
담 뒤.
길 건너갔다.
길 건너갔고.
음.
1평집 뒤.
1평치 집?
어.
파란핑.
아, 오케이.
쌀이 계속.
어휴, 씨발, 점프됐다.
가리고 뛰어서 어디까지 갔는지 모른다.
계속 뛰고 있다, 뒤로. 한 대.
형, 집 먹자, 그냥.
돌 뒤. 어디 미니가 기절시켰는데?
미니로 누가 기절시켰는데?
어.
내 혼자도 무조건 살아남아야 된다.
보인다. 330.
싸우는데?
이 동네에 있네.
응.
종이 너무 멀리 가는데?
독고다이다. 죽으면 어쩔 수 없다.
독고 다이 아이가 그냥 다이. 유다희.
아, 좆됐다.
위치 좀.
왜라노?
알탭 됐어.
위치 이제 더 이상 안 보여. 어딘지 몰라.
요 2조 있다, 온지.
어.
내 집 2층 발코니. 깡총인 데까지 가줘야 되나?
와, 좋지. 안 그래도 애들 나와야 되는데.
응.
위에 우리 왔던 길.
왔던 길 뒤에.
가자, 온나?
요 집 안 물래, 그냥. 2번 핑집. 깡총.
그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요 먹자, 그냥.
자기장 양긴다. 자기장 보자, 그냥. 가면서 보자. 가면서, 아니, 그러니까, 가면서,
안전하게 안에 들어가서 봐도 될 거.
도차, 도차, 좋다, 좋다.
오케이, 오케이. 왼쪽에도 있다.
335 쪽. N 방향 쪽. 야, 안 틀렸네, 여기. 아예.
이뚝 있고, 5탄 있고.
4배는 아무도 필요 없지.
어.
배열은 다 있다.
오케이.
아씨.
전부 하나 살아가지고 지랄병하고 있는 거 아이가. 와, M4다. 5탄 필요한 사람, 5탄 좀 많다.
네, 좀 더.
나는 5탄, 근데 MP5라서.
네, 5탄 좀 더.
그럼 깡총 줄게.
우리 왔던 길에 온 다음에.
응. 그 깡총 집 가서 줘야겠네. 니 지붕이가.
일단, 아무나 집에 떨가놔라. 내가 먹을게, 그냥. 말해주면.
그 집, 니 집 계단에 60발. 콜마이는 없을란가? 아, 뛴다, 뛴다. 200 방향?
어디?
200?
200? 확인.
세 마리였대, 세 마리. 집 돌 뒤 하나 있고, 지금.
그 1평짜리 집 뒤에, 뒷돌? 왼쪽 돌?
오른쪽 돌.
아, 오른쪽 돌 시야 안 보인다. 아, 저기.
이제 나와야 되는데. 일벽집 왼쪽 뛴다.
안 돼.
하나 기절.
하나 집으로 붙었고.
돌 나무 뒤. 힐한다.
야, 오른쪽 발소리인데?
오른쪽.
기다려봐.
집으로 다 붙었다.
집 안에. 집 안에.
니 집?
어.
아니 파란핑 집. 아 원지?
응.
기절kill 들어왔나?
안 들어왔다. 연막에 살렸다.
다시 뛰네. 살린 놈. 살렸다 방금. 우리 먼저 들어가자 능선.
우리 뒤에 붙어가지고.
우리 뒤 누구?
원지 지금 집에 붙었단다.
잠깐만 뛰어볼게.
원지 집에?
아, 뛰어볼게. 기다려봐. 사운드 잘못 들은 건가? 가자, 뛰라, 뛰라. 신이 먼저 뛰라, 그냥. 보고 있을게.
야 온나 너가. 내 너희 집 다 볼 수 있다. 시야 따진다 내가.
어, 그니까 종이 네가 봐도.
어 온나.
야, 파랑핑 집에 있대.
어 아니 일단 그 무시하고 온나. 그 능선에서 안 보인 데가 안 그래도 우리 못 보잖아.
응.
일단 들어오라고. 내가 보고 있을게.
앞에 폭소리.
우리 2번 핑 집 싸우는가 본데.
우리 위에 있다. 우리 위에. 아 저 새끼들 버려야 되나?
뭐고 씨발 존나 사람같이 생긴.
야, 약 구상 많이 없는 사람.
260. 내 구상 3개 3, 2.
나 한 개.
일로 온나 그러면. 언제 물어요 와서.
밑에.
밑에 파핑 쪽.
우측에도 있네.
콜마인 방향.
차 소리. 나 아까 밑에 온다.
우측 사람인 것 같은데?
차 시동 걸었고. 우리 있던 집 다 잠기고. 콜마인.
차 온다.
관전만 하고 있는데 게임이 멈췄다.
뭔데 임마?
왜? 몇 방향?
이 집이 원래 있던 집 방향.
뭐냐니? 이 뭐냐? 정체가? 이게 안 죽어?
그래, 사운드 있었다. 사운드 있었다 때가. 어디? 집에?
아니.
집 방향.
돌 뒤에. 뭐냐 이 새끼 정체가?
나이스. 바로 삼아. 그래, 그 우리 있던 집, 원지 있던 집.
야, 붙었다. 집에 붙었다. 이마 근데 들어와야 되는 거 아이가?
들어와야지.
어디 있는데?
아, 제일 처음 원지 있던 집이지. 거기 들어가 있었다.
내가 우측각 볼게. 네가 좌측각 보도.
음.
내 원래 깡총 있던 데가 있을게.
왼쪽 발소리. 잘못 들은 걸 수도 있고. 왼쪽이 자박자박했다.
이렇게 산다고 얘들이?
이번 핑집 들어갈래? 어우.
쏘네.
어디고? 기다려봐.
씨발 놈 새끼.
그 있으면 사나.
음. 저희 있네. 요 나무. 보자.
어디?
285. 지금 올라온다. 올라온다. 지금 300 방향.
확인. 바로 힐해야 돼.
근데 바로 뛰려고.
확인.
나이스.
죽었나?
딴 놈한테 잘렸는데?
경박, 경박, 경박.
아니다, 경박사다.
아, 그래. 경박사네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네, 나 들어갔어.
아, 원지 발소리 들은 거 맞네, 한 명. 바사.
음.
집에 숨어 있었네.
그래, 있었다, 이거.
밑에 집에 있겠지. 그 돌 먹고 한턴 빼기까.
내 힐 좀 한다, 일단.
나도 힐해.
밑에 집에?
아니, 아까, 요 밑에, 2번 핑 집에. 싸움 났다, 이거, 아까. 싸우곤 있었다, 이거.
오른쪽에도 있다. 돌산 쪽인가 본데.
아니다, 자기장 당기면 바로 움직이자. 도핑 1위.
도핑 다 했다.
도피할 것 좀 있나?
자,
없다고?
약 좀.
마지막이다.
내 이제 내 진통제 하나 남음.
아니다, 하나만 더, 하나만. 아, 신지, 돌 밑에. 밑에 돌 밑에. 하기 지붕에, 35. 35 밑, 이 집이다, 이 집. 이 집 지붕이야.
지붕에.
이 집 지붕이야.
아, 확인.
왼쪽으로 가자, 왼쪽으로 가자, 왼쪽으로 가자. 어딘데?
우리 바로.
밑에, 아니, 이 집 말고,
바로 밑에 집?
그리고
저,
1번 핑 집?
돌산에서 내 쐈다.
야, 그럼 이 집 없겠다. 우리 근데 양각이디 돌산 장가야 된디.
돌산도 있고 반대편 능선에.
음?
반대편 능선 어디 있는데 도대체?
밑에도 있노.
아, 쟤는 한참 밑에 있는데? 아, 저 보이네.
뒤에 발소리 난 것 같아.
아닌데. 뒤만 잘 닦으면 될 것 같은데, 우리?
그거 발이 뒤 오는 거 봐야 되겠다 일단.
와, 근데 앞에 시야가 안 따진다. 아예.
혹? 근데 우리 집 한 번 더 잡혔네.
지금은
2조 남는 거 없드제.
1번 핑 그대로 있다. 1번 핑 그대로 있다.
오케이.
돌에 삼뚝.
요 시체 있는 거 이거 뭐야?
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
맞아, 절로 내려간대.
1번 비 안 보이지, 나는. 아, 일로 가면 안 되겠다.
밑에 집에 있거든.
연막.
한 대.
아, 야, 여기 있다. 애들. 얘도 논디, 좀 있으면.
120. 120.
밑에
120 나는 안 보여?
내가 아까 한 대 맞췄다.
능선 바로 밑에도 있다. 신지.
어.
삼뚝, 삼뚝이랑 이뚝.
왼쪽 장 가야 된다.
왼쪽은 안 보이거든.
왼쪽?
아, 하나 보인다.
대기.
확인.
능선 밑에서 오겠다.
나이스.
나이스.
하나 더 있다. 하나 더 있다.
사망.
뛴다.
아, 킬딸이네. 우리 밑으로 왔다, 우리 밑으로.
난 안 보여?
한 대.
집에 있으면 다 보이나?
아니.
누군 어디 쏘고 있는 거고, 그러면.
지금 백돌, 백돌. 백돌. 잠기는 백돌. 두 마리.
하긴.
하나 기절. 하나 더 기절.
나이스.
그 우리 밑에.
우리 밑에?
우리 밑에 저 바로 앞에 연막.
하나 기절. 연막 기절.
아니, 하나 더 있다.
아, 그니까 하나 기절이라고.
컷.
하나 더 있다. 하나 컷. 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.
나이스.
우리 나가야 되는데?
밑에 집에 있었거든.
우리 왼쪽에 붙을래, 왼쪽? 집 말고?
잠깐만.
건너편 15, 15, 15 능선.
나이스.
하나 기절.
붙는다 봐줘.
어. 한 대.
나이스.
한 대 더, 한 대 더. 돌 뒤.
어디 있는데? 내만 안 보이나?
잘렸다, 잘렸다, 잘렸다. 기절, 잘렸다.
저 뒤에서 맞다.
어.
돌 뒤에서 맞다. 저 돌에 또 있네. 35돌.
아, 신지 24초?
뛸게. 우리 왼쪽 경 먹고 둘이 싸움 붙임.
내만 안 보이노? 저기 계속. 계속 어디 쏘고 있노, 너거?
집에 한 팀이고 저 뒷능선에 하나 있다. 돌 쪽에.
집에 내가 봤을 때 두 마리밖에 안 보였거든, 나는.
집에.
어, 집은.
야, 우리가 근데 한 마리를 정리해야 되는데, 한 팀을. 얘도 우측으로 갔겠다. 집 능선 애들. 아, 저 보이네. 아닌데.
집에 확인. 기절. 집 밖에 기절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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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집 안에 있다. 눈발 사운드도. 아, 집 안에 있다. 확인. 집 안에 확인.
다른 팀을 봐야 된다, 근데.
어.
집, 요 집, 요 집. 요 집. 2번 핑 집.
있나?
거기도 있고, 내 앞에 집에도 있고.
어. 그러면은 그 두 마리 한 마리 요 밑에 능선에 끼고 있을 것 같은데.
나머지 애들은?
나이스. 3대3 아이가 알고 보면. 아, 싸운다.
밑에 싸운다.
천천히, 천천히.
우리가 쏘는 거 아니다.
나왔다.
나무. 아, 폭 없나? 저 바로 이 95 능선 밑에 있는데. 개핀데, 씨. 나이스. 진바가 끊어줬다.
한 명 기절돼 있다. 라스트 한 명. 나 앞에.
임마 뭐야?
나 앞에.
유리.
이 집, 이 집.
와, 씨발.
와, 한 명인데, 임마. 1대1이디.
어.
아닌데?
1대1. 2대1가.
아, 2대1이다.
1대1.
아, 1대1, 1대1, 1대1. 깡총 기절이니까.
1대1 기절이잖아.
아, 맞네. 아, 우리 너무 속도.
존나, 존나 잘 봤던데.
컷.
나이스.
나이스.